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2019년 컴퓨터활용능력1급 실기 오리엔테이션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컴퓨터활용능력1급 필기는 이미 합격하셨고, 이제 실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위한 오리엔테이션입니다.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그리고 여러분들 전략은 어떻게 짜야 되는지, 그리고 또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 좀 한번 간단히 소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요, 두목넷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 왕두목 신면철이라고 합니다. 이제 실제 본명은 신면철이고 왕두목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 컴퓨터 활용 능력 강의는 제가 국내에서 최초로 인터넷 강의를 <laughs> 오픈을 했었는데, 그 뒤에 이제 다른 자격시험들, 정보처리기사나 사무자동화 쪽에 많이 신경을 쓰다 보니까 컴퓨터 활용 능력 쪽에서는 많이 알려지진 않아요. 그래도 뭐 손가락 안에 들어가진 않나, 아직까지는 <laughs> 그럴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왕두목 이렇게 얘기하니까 거기다 두목넷의 왕두목 이렇게 하니까 깡패 아니야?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게 아니고 제가 예전에 이제 학원을 운영을 할 당시에 저희 학원에서 이제 발간한 교재의 책 이름이 왕두목이었습니다. 이게 뭐였냐면 우리가 공부할 내용이 굉장히 많잖아요. 예, 그런데 그 중에서 핵심적인 내용들을 우리가 두목이라고 하고, 그 중에서도 아주 자주 빈출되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을 모아놓은 것들을 우리가 이제 왕두목이라고 한다 해서 제가 이제 온라인 쪽으로 강의를 하면서 강의 사이트를 오픈을 하고 진행을 하면서 사이트도 두목넷이 됐고 닉네임도 왕두목이 됐죠. 지금은 그렇게 위화감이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꽤 위화감이 <laughs> 있는 이름이었는데, 자, 반갑습니다. 우선은 우리 지금 보고 있는 강의의 특징에 대한 거 간단히 소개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한번 볼게요. 우선은 이 강의는요, 초심자를 위한 기초 강의부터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컴퓨터 활용 능력 2급을 취득하지 않고 오셔도 상관없고, 사무자동화 산업기사나 ITQ를 응시하고 준비하지 않으셔도 이 강의를 수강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미 필기에서 기초적인 내용들은 다 학습을 하고 오셨기 때문에 초심자들이 아니죠. 필기를 합격한다는 것 자체도 대단한 실력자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이 강의 보고 계시는 분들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이게 필기 합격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컴활 1급은요. 그래서 그 기준에 맞춰서 초심자부터 기초 강의부터 엑셀 입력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강의가 진행되도록. 자, 다음에 최신 상절 기출문제 복원하고 복원 모의고사가 제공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복원 모의고사라고 하는 것은 요즘에는 워낙 기출문제가 잘 구성을 해서 출판사에서 잘 만들어서 이제 이렇게 배포를 합니다. 실제 기출문제는 아니에요, 걔네가. 예. 왜냐하면은 시행청에서 문제를 공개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험생분들의 기억력이나 또는 임의로 출판사에서 문제를 만들어서 이렇게 배포를 합니다.
그런 것 외에 우리가 이제 수험생분들이 알려주시는 정보나 직접 저희가 시험장에 가서 얻어온 정보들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모의고사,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시험장에 갔는데 이 문제를 못 풀었어 하는 것들 있죠. 가려운 부분들, 이러한 것들을 모아서 모의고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거 기출문제 복원이라고 하는 건 요즘엔 큰 의미는 없어진 것 같습니다. 워낙 잘 되어 있어서. 그리고 저희 강의 시스템 플레이어에 이제 모바일에서 강의를 다운로드 받아서 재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데이터 요금이 발생하지 않겠죠. PC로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서 노트북으로도 우리가 가능한데 얘네는 수강 기간이 지나면 더 이상 <laughs> 서비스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얘네 또 많이 질문하시는 게, 선생님 이거 다운로드 받으면 데이터, 인터넷, 뭐 와이파이든 데이터든 다 끄고 사용 가능한가요? 물어보시는데 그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회원 정보, 그 다음에 진도율 정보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필기 실기 강의 통으로 이게 한 60시간 되나요? 이 정도 강의 수강을 하시면 데이터 키신다고 하더라도 다운로드 받아놓은 조건 하에 보통 한 5메가 정도, 5메가 바이트예요. 5기가 말고. 그렇기 때문에 거의 뭐 의미 없는 데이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받아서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두목넷은 저희가 오픈하면서부터 캐치프레이즈가 저렴한 수강료와 양질의 강의를 제공하겠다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합리적인 수강료 많이 올랐습니다. <laughs> 수강료가 예전에 비해서. 그래도 다른 선생님들에 비해서는 좀 저렴하게 제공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기 강의하고 교재가 현재 55,000원이에요. 무료 배송 제공됩니다. 근데 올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수강료를 약간 인상해야 되지 않을까. 여러 가지 사회적인 분위기상. 그런데 되도록이면 인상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뭐 제가 사이트를 직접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가격이 나올 수 있는 거고요. 실제 외부에서는 강의를 어떻게 합니까? 이제 선생님하고 운영자가 이제 따로 있기 때문에 이거를 수익을 쉐어를 하거든요. 보통 7대3, 6대4, 5대5 이렇게 강사님들마다 좀 차이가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이게 이 금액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직접 운영을 하고 있고 또 다른 선생님들도 이제 같이 저희가 이제 같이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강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 지금 얼굴 보고 있는 게 대단하신 겁니다. 저는 별도로 홍보를 하질 않아요. 별도 홍보하지 않는데도 이 강의를 어떻게 찾아보고 있는 거지? 대단하십니다. 아무래도 운영자 입장에서 다른 선생님들 강의를 더 노출하게 되지 제 강의를 노출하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 그건 좀 미안한 일이잖아요. 자, 그러면 이 시험은요, 2018년도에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2019년도에는 2018년 개정된 내용 그대로 가는 거고, 뭐 큰 내용은 없고, MS 오피스가 그 2007에서 2010으로 업그레이드 됐어요. 뭐 큰 차이는 많지 않습니다. 뭐 2007, 뭐 2013, 2016 다 큰 차이는 없는데, 뭐 인터페이스 차이 이 정도거든요. 그리고 엑셀에서 이제 문제가 좀 추가가 됐어요. 기본 작업에 인쇄 쪽에 당연히 들어갔어야 되는 건데 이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기본 작업에 우리가 통합문서 보호나 이제 인쇄 쪽의 내용들이 우리가 추가가 됐고요.
액세스 같은 경우는 이제 버전이 업데이트 되면서 이게 2007에는 없던 기능인데 2010에 오면은 이 매크로 함수를 조정을 해놓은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업데이트에 따라서 이제 호환이 안 되는 함수들은 좀 몇 개 삭제됐는데 큰 의미는 없고요. 그 다음에 우리 엑셀에서 피벗 테이블 할 때 약간 그 명칭이 약간 좀 달라지고 레이아웃이 조금 달라졌어요. 근데 큰 의미가 없는, 그러니까 거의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정도의 수준의 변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교재를 만약에 2017년 교재를 쓴다 하는 거는 좀 지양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필기는 괜찮은데 실기는 아무래도 화면 구성이나 메뉴 순서 이런 것들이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는 거고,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게 선생님 오피스 2010인데 저는 2013밖에 구할 수가 없어요. 예, 준비 가능합니다. 준비 가능하지만 이 시험은요, 시험 시간이 45분이에요. 사실은요, 이거 55분 주면은요, 여러분들 다 붙습니다. 예? 시간이 부족해요. 그렇다 보니까 내가 만약에 2013이나 16으로 준비했는데 시험장에 갔더니 2010이에요. 근데 메뉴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못 찾는 순간 여러분들은 불합격인 거예요. 왜냐? 시험이 부족해지고 페이스를 잃기 때문에. 페이스가 굉장히 중요한 시험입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오피스 2010 가지고 준비하시고요. 이 구하는 방법은 저희 수업 준비 강의에 올려져 있어요. 그리고 정중히 부탁하시면 제가 도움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뭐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건 알고 계시면 되겠고, 자, 시험 접수 절차는요. 우선은 필기 합격하셨겠죠. 그 다음에 상시하고 정시를 결정하셔야 돼요. 뭐 정시검정이라고 하는 거는 1년에 2번 보는 거 있고, 정시검정, 상시검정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뭐 전국의 상공회의소 자격검정단의 시험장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상시검정 필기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접수를 하실 수가 있고, 얘는 연속 접수가 가능해요. 이게 추천드리는 방법인데, 컴활1급 시험 같은 경우는 난이도 차이가 굉장히 들쑥날쑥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오늘 지금 9시 시험하고 오늘 1시 시험이 달라요. 이게 확 이렇게 다를 수가 있어요. 랜덤으로 나오고 같은 시험장에 들어갔는데 내 옆에 있는 사람하고 문제가 다 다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나한테 걸릴 수 있는 문제 중에 어려운 게 걸릴 때도 있고 쉬운 게 걸릴 때도 있으니까 시험을 한 2번에서 3번 연속 접수하십시오. 이 시험에 대한 뭐 횟수 제한이 없기 때문에 이 컴활 1급은요, 포기만 안 하면, 손만 놓지 않으면 결국은 합격하는 시험이에요. 중간에 포기만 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붙습니다. 정시는 1년에 2번이지만 상시는 1년 내내 돌아가고, 이게 시험이 아침 6시부터 시험 보나요? 6시부터 저녁 9시까지, 10시까지 시험이 있기 때문에 뭐 대신에 텀이 있고 지역마다 시간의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상공회의소 자격검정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시험 접수하실 때 본인하고 가까운 지역 시험장의 일정을 확인을 해서 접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실기시험 응시하시는데 간혹 가다가 야, 테스트 삼아 한번 보자. 근데 접수비가 너무 아까워요. 그래서 적어도 우리 강의를 기준으로 했을 때 기출문제 적어도 5회 정도는 풀고 내가 한번 시험장 분위기 좀 볼까? 이 정도. 붙을 건 아니고 이렇게 준비해 주셔서 시험장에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오피스 2010 버전 기준이니까 꼭 시험 전에 선생님, 저는 2016으로 준비할 거예요. 2013으로 할 거예요. 뭐 2007은 구하기가 힘들어요. 요즘에 오피스 구하는 게. 구매하면 좋은데 구매할 수 없으니까. 그리고 또 오피스 365라고 하는 거 뭐 1년에 뭐 학생들 같은 경우에 1, 2만 원 내면 구매할 수 있잖아요. 라이센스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2016을 많이 쓰시는데 이렇게 쓰시더라도 시험 전에 적어도 몇 회분 정도의 기출문제는 2010 버전으로 풀고 가셔야 되는 게 예의입니다. <laughs> 그죠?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고 얘는 연속 접수 유리하다는 거. 합격자 발표는 다다음 주 금요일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번 주에 보면은 다다음 주 금요일 날 우리가 발표가 나게 됩니다. 발표 전에 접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연속 접수했는데 아, 이번에 감이 안 좋아! 그러면은 다시 발표 나기 전에 접수가 가능하다는 거 이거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이제 필기는 그게 안 되죠. 응시 접수하고 시험 보고 난 다음에 합격자 발표. 근데 어차피 필기는 합격자 발표가 다음 날 나오니까 상관이 없지만 이 보름 정도 요 날짜 사이에 또 접수할 수가 있다는 거. 결국은 돈과의 싸움이다. <laughs> 준비를 충분히 하지 않으면 돈만 나가는 거예요. 수강료보다 수십 배에 달하는 이 수업료만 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준비하시고 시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총 두 과목이고요. 90분이에요. 45분씩 제공이 되는데 저 시험 볼 때는요. 중간에 10분 인터벌이 있었습니다. 화장실 갔다 오세요. 이렇게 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없이 그냥 쭉 진행한다 하더라고요. 첫 번째 1과목은 이제 엑셀이고요. 과목은 엑셀하고 액세스 두 가지가 되겠고요. 각 45분씩 90분이에요. 쉬는 시간이 없고 또 상시검정 오피스 버전 2010 버전으로 올라간 거 다 아실 것 같고 작업 구분은 엑셀에서 이제 기본 계산 분석 기타 이렇게 작업이 4개 그룹으로 구분이 돼요. 액세스는 DB 구축, 입력 수정, 조회 출력, 기타 이렇게 됩니다. 각각 몇 점 맞아야 되느냐? 얘는 70점이에요. 과목당 70점. 그래서 내가 엑셀에서 100점 맞고 액세스에서 69점 맞아도 불합격인 거예요. 그래서 둘 다, 두 조건 모두 다 70점 이상이어야지 합격이 됩니다. 저 시험 볼 때는 80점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에 합격률이 0.2%. 제가 1회 합격자거든요. 당시 장난 아니었죠. 근데 1회 때 제가 불합격해서 2회 때는 무슨 일로 못 보고 3회 때 시험을 봤거든요. 그러니까 전체니까 굉장히 오래된 옛날 얘기죠. 그때는 80점이 합격이었어요. 합격률이 0.2%. <laughs> 지금은 절대 그렇지 않죠. 자, 기본 우선은 배점이요. 우선 엑셀 세부 배점인데 첫 번째 기본 작업이 배점이 25점이고 문항수는 4개예요. 요거는 약간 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문제가 추가가 돼가지고 그 배점이 살짝살짝 조금씩 달라요. 간혹 가다가.
문제별 부분 점수가 없고 계산 작업은 총 문항수 5개, 그 다음에 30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각 문제당 6점씩이 됩니다. 그래서 6점 하위의 부분 점수는 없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계산 함수도 맞아야 되고 결과 답도 맞아야 6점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뭐 6문제 중에 하나 틀렸다, 아니, 5문제 중에 하나 틀렸다고 해서 30점이 날아가는 건 아니고 문제 수에 따라서 부분 점수가 없어요. 분석 작업도 마찬가지인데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많이들 점수를 잃으세요. 그래서 우리 뭐 매크로 작업을 이용을 해서 분석 작업하거나 피벗 테이블 작업이 이제 주를 이루는데 여기에서는 얘네가 각각 10점씩이거든요. 되게 큰 점수예요. 얘는 6점이잖아요, 하나에. 근데 얘는 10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점수를 많이 잃으시더라고요. 요거는 분석 작업 같은 경우는 작업의 일관성 어떤 그런 것들 때문에 부분 점수를 주기가 좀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다 얘네는 잘 해주셔야 돼요. 연습을 충분히 해주셔야 되겠죠. 기타 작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제 문항수가 2개가 되겠고, 여기에서 이제 하나는 우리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프로시저 있죠? 어려워하시는 건데 사실은 패턴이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더 쉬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 문항수가 2개고 얘네들은 부분 점수가 있어요. 그래서 4.5점 뭐 이렇게 부분 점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얘보다 얘가 더 쉬워요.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다. 다음에 이제 액세스 세부 배점인데요. 우선 첫 번째 이제 데이터베이스 구축이에요. 배점이 30점이에요. 그죠? 그 문항수가 3개가 있습니다. 근데 얘네가 각각 부분별로 세부 항목들이 있는데 얘네가 부분 점수가 있어요. 뭐 3.5점 이렇게. 그래서 얘네는 점수를 30점을 다 맞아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입력 및 수정 기능이에요. 그래서 입력 및 수정 기능은 이제 폼 작업인데 문항수가 3개고 얘도 마찬가지로 부분 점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엑셀보다 액세스가 더 점수를 맞기가 더 좋아요. 부분 점수가 있기 때문에. 조회 및 출력 기능이에요. 이게 보고서 부분인데 얘는 이제 배점이 25점이고 얘도 마찬가지로 부분 점수가 있어요. 마지막에 이제 기타 쿼리 작업인데 얘는 이제 배점이 20점이고 문항수가 3개예요. 문제별 부분 점수가 있는데 이게 뭐 딱히 그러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문제마다 약간 차이가 있지만 그래서 딱 전체적으로 보면은 처음 접근하기 때문에 액세스가 처음에는 어려운데요. 나중에 시험 보고 점수 나오는 거 보면 액세스보다 엑셀이 더 적게 나와요. 엑셀이 더 어렵습니다. 그거 정말 그래요, 실제로. 그래서 불합격하는 이유가 액세스보다는 엑셀이 더 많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인 과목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액세스는 첫 번째 큰 그룹으로 DB 구축, 입력 수정, 조회 출력, 기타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우리가 이제 테이블 구성이에요. 여러분들 아시죠? 테이블 구성. 그 다음에 입력 수정 같은 경우는 이제 폼을 우리가 하게 되는 거고, 여기는 이제 보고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query가 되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구성이 된다라는 거. 자, 그러면은 우리의 이 엑셀도 다시 한번 볼게요. 우선 기본 작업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떤 게 보통 나오냐면은 고급 필터나 조건부 서식 등등 이런 애들 나오고요. 계산 작업은 이제 함수, 분석 작업은 우리 뭐 부분합 또는 피벗 테이블 등등. 그 다음에 얘네는 우리 procedure 작업 등등, 매크로 등등 이런 것들이 우리가 출제가 되게 됩니다. 자, 우리가 다 봤고요. 그러면 우리 강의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떻게 수강을 해야 되느냐? 우선은 기본 강의가 엑셀이 14시간, 액세스가 10시간, 총 25시간이에요. 자, 우리가 공부 시간이 꽤 많이 걸린다는 거 아실 겁니다. 이 시험은 보통 적어도 한 달은 준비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간혹 가다가 이제 대학생분들은 아, 제 친구는요, 일주일 만에 붙은데요? 이러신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도 일주일 만에 붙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친구는요, 하루에 12시간씩 공부한 거예요. 그거 못할 거면 나도 붙을 거야 라는 그런 확신은 갖지 마십시오. 요행은 통하지 않는 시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총 이게 지금 25시간인데 실제로 얘네를 따라하고 준비하고 하다 보면은 실제로는 약 50시간 정도 걸립니다, 이거. 왜냐, 강의 시간만 <laughs> 25시간이고 얘네 연습하고 따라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50시간 정도 소요가 된다라는 거. 선생님 너무 길어요. 이 시험은요, 포기하지 않으면 돼요. 끝까지 따라오십시오. 지치지 마시고요. 그리고 어려워? 선생님, 이 함수는 절대 이해가 안 됩니다. 체크. 교재 접어놓으세요. 볼펜으로 체크해 놓으세요. 넘기세요. 그리고 나중에 가서 다 보고 나서 다시 오면 그때 가면 또 이해가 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런 거 있잖아요. 중학교 때 2차 방정식 배웠는데 아우 정말 너무 싫은 거야. 근데 고등학교 올라갔더니 3차 방정식을 배워. 근데 3차 방정식을 배우고 나니까 2차 방정식은 껌이야. 이런 느낌이 아시죠? 그래서 우선은 내가 공부를 할 때 너무 어렵다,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다 하는 애들은 이해가 안 된다 하는 것은 별도로 이렇게 체크를 좀 해놓으십시오. 그리고 나서 나중에 다시 한번 보는 거죠. 자, 기출문제 약 20회 정도 우리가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이게 20회까지는 좀 부담이 있습니다. 한 10회, 15회 많이 보면 볼수록 좋은데 어차피 문제 스타일이 똑같기 때문에 문제 패턴이 똑같기 때문에 내가 약한 부분에 대해서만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살펴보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내가 엑셀에서 함수가 약해. 그러면 모든 기출문제의 함수만 다 풀어보는 거예요. 공부는 이렇게 하는 거죠. 아, 난 분석 작업에서 자꾸 감점이 돼. 그러면 모든 기출문제 분석 작업만 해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시간 굉장히 줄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반복되는 애들이 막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어떤 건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우리 강의 순서는요. 강의실 순서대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광범위한 얘는 문제은행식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필기보다 더 쉬울 수도 있어요. 왜냐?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 함수도요, 매번 출제되는 친구들이 출제가 되고요. 그리고 우리 분석 작업 매번 나오는 애 나오고요. 차트 매번 나오는 애 나오고요. 매크로 매번 나오는 애를 나오죠. 그러니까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제 기출문제를 다 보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시험을 한번 응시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시험 응시. 시험 한 번을 딱 보세요. 시험장 분위기 봐야 되니까. 이게 45분이기 때문에 정말 긴장 많이 되고요. 시험장에 딱 가시면은 우선은 한 시험장에 보통 20명 정도 들어간다고 하면 제 귀에 들리는 타자 소리는요, 어마어마한 거예요. 20배 곱하기 20이니까. 나는 이렇게 또각또각 또각또각 하고 있는데 여기서 다다다다다닥 소리가 나거든요. 저도 시험 볼 때 그랬어요. 와, 뭐야, 이렇게 빨라 사람들? 아니요, 여러 사람의 소리이기 때문에 그런 것 뿐입니다. 그래서 한번 시험 응시하셔서 시험 느낌을 보시고요. 이때 합격하시면 정말 좋은 거죠. 에? 정말 좋은데 여기까지 해서 운이 좋아가지고 시험 문제가 쉬워서 합격하실 수도 있고, 만약에 그렇지 못하다 하면은 넘어오셔요. 기출로 불합격했을 때는 여기에서 이제 모의고사 있죠. 상시 모의고사 문제. 예, 우리가 이제 복원 문제도 막 400제 정도 있는데 그거 보는 건 너무 무의미해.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제가 그 중에 걔네를 요약해서 문제를 만들어 놓은 게 상시 모의고사 문제예요. 그래서 걔네를 한번 풀어봅니다. 예? 기출문제 형태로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를 우리가 모의고사 문제를 풀어보시고 시험을 응시합니다. 그러면 보통 80%는 합격해요. 나머지 20%는 정말 운이 없는 거죠. 이때는 다시 응시를 하거나 우리 복원 문제, 우리 좀 전에 말씀드렸던 400제 정도 되는 복원 문제를 한번 쓱 문제와 답을 정리해서 살펴봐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목넷 강의는요, 총 3단계로 구성이 돼 있다. 우선은 기본 강의, 그 다음에 기출문제, 상시 모의고사와 복원 문제 이렇게 돼 있다. 시험은 요거 보고 나서 응시하셔도 된다. 그리고 부족한 것들을 체크하고 이쪽에 오셔서 걔네들을 채워나가시면 된다. 오케이? 자, 우리가 또 기본 전략은 그래요. 이제 80점을 목표로 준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100점을 목표로 하면은 좋기는 하겠죠. 그런데 100점을 목표로 하면 너무 힘들어져요, 공부하는 게. 그래서 한 80점 정도 목표로 하시고요. 자주 출제되는 유형은 꼭 보시고요. 너무 어렵다. 이건 너무 어려워. 지엽적인 문제들이 간혹 있어요. 그런 애들은 그거 1시간 공부하느니 자주 출제되는 거 1시간 동안 한 문제 보느니 자주 출제되는 거 10문제 보세요. 그게 더 합리적이죠. 자, 합격 다지기 기출문제 반복해 주시고 이렇게 또 시간 측정하면서 연습하셔야 돼요. 이거 45분이기 때문에 시간이 부족해요, 진짜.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55분 주면은 합격률이 한 3배, 4배 오를 거예요. 부족합니다, 시간이. 마무리는 상시 모의고사, 또 복원 압축 이런 거 보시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총 제 생각에는요, 이게 부족해요. 3시간씩 30일도 사실은 부족합니다. 하루에 3시간 준비하는 것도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고요. 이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취업 대상자분들이나 또는 학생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나름 시간을 투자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직장인 분들은 또는 학생인데 학기 중이다, 이런 분들은 하루에 3시간 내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직장 생활 해보시면 아시잖아요. 퇴근하면 9시고 힘들고 씻고 밥 먹으면 10시고 거기서 3시간 하면 <laughs> 새벽 1시인데 너무 힘들잖아요. 그쵸? 자, 제가 항상 이 강의를 하면서 예전에는 그런 느낌을 받지 못했는데요. 제가 40대가 되고 40대 중반이 되고 이제 뭐 계속 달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뭔가 새로운 걸 공부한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의지가 아니면 힘든 것 같아요. 학생 때는 야, 해야지, 누구 하니까 해야지 이런 게 되지만 이 컴활 시험은 30대, 40대, 50대, 60대, 70대는 아니고 60대까지는 여러분들이 응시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여러분들은요, 이미 필기를 합격하신 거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필기를 합격하신 거니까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정말 왔다고 정말 칭찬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부러워요. 와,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지? 정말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자, 우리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이게 3, 3은 9에서 90시간이잖아요. 근데 약 적어도 100시간 정도는 투자해야 되지 않겠나. 머리 좋으신 분들은 50시간만 하셔도 되죠. 그죠? 나 컴활 2급 있어, ITQ 있어, 사무자동화 있어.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시간이 훨씬 더 단축이 되겠죠. 근데 이거는 우리가 아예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필기 합격한 정도, 필기를 또 선생님 저는 2년 전에 합격했는데요. <laughs> 이런 경우에는 적어도 100시간 정도는 투자해야 되지 않겠나. 선생님 저는 100시간 투자할 수가 없는데요. 아, 우리 시험이 필기 합격하면 실기가 2년이잖아요. 충분합니다. 충분해요. 우리 한 달이면 여러분들 충분히 합격하실 수가 있고 중간에 포기하지 않으시면 돼요. 파이팅입니다. 자, 제가 항상 강의에서 말미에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같은 배를 탔고요. 항해 중이에요. 여러분들이 지금 타고 계시는 배는요, 모타보트는 아니고요. 노를 저어서 가야 됩니다. 아, 저는 여러분들을 안전하게 컴활 1급 실기 합격자 발표, <laughs> 합격증 받을, 네, 자격증 받는 곳까지 안내한 선장이고요. 여러분들은 우리는 모타가 없기 때문에 열심히 노를 저어주셔야 돼요. 즉, 노력 없는 결과는 없다. 열심히 좀 노를 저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